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11월 20일 고칼의 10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수요일입니다. 네, 어제 제주 해상에서는 좀 참혹한 어선 화재 사고도 있었고요. 관련한 소식이 있다가 잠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썸네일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나 안에, 어떤 사람이 나 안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김장영 제주도 교육의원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가? 네, 제주도의회가 제2공항과 관련한 갈등해소특별위원회 구성을 이제 본격 시작을 했습니다. 각 상임위원회별로 이 특위에 참여할 의원들이 한 명씩 이렇게 포함이 돼가지고 모두 7명이 구성이 됐는데요. 그 가운데 한 명, 교육의원회 소속인 이 김장영 교육의원이 어제 돌연 특위 활동을 하지 않겠다라며 이제 본인은 특위에서 이제 나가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네. 사실 제2공항 갈등 해소 특위 운영과 관련해 가지고 찬성과 반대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교육의원, 네, 사실 무슨 이 제2공항과 관련해서 특별한 어떤 정치적 스탠스나 소신이 그동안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었던 이 교육의원이 이제 와서 특위 구성과 관련한 중립성을 문제를 삼으면서 돌연 나가버리는 이 모습이 과연 정치적으로 온당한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다가 이렇게 썸네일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 교육위원 한 사람이 그 특위에서 빠져나감으로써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여론이 이상하게 형성이 됐다라고 해야 되나요? 특위 운영과 관련해 가지고 삐거덕거린다, 파행이다 이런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아마 참 알박기를 정말 잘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정치에도 알박기가 필요한가 해서 중요한 순간 치고 빠지는 교육의원의 생존법이라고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 그렇고 보니까 얼굴이 꼭 누구 닮은 것 같지 않나요? 저 있잖아요. 춘장 좋아하는 그분. <laughs> 네. 네, 농담이었습니다. 발끈하지 마시고요. 네, 보겠습니다. 제민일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2공항 특위 첫 출발부터 삐걱. 자, 원도정 환경규제 신설 주민 피해 모르쇠. 네, 제주도 특별법이 이제 어제 국회에서 2년 만에 이게 통과됐다고 합니다. 곶자왈과 관련해서 이제 개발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 관련해서 제민일보의 아무튼 초지일관 비판입니다.
자, 유네스코 IDA 연구훈련센터 제주 유치. 자, 세계 환경 수도를 조성한다는데 이 제주도정의 추진 목표가 모호하고 그리고 실적 또한 부진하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도정 질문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오수가 줄줄 흐르는 노후하수관 방치 언제까지 할 거냐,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자, 제2공항 추진 그리고 갈등 해소 방안을 놓고 설전을 벌였다는 겁니다. 누가? 원희룡 도지사와 질의를 한 현길호 제주도 의원, 더불어민주당 소속인데요. 제2공항 추진 이 공론화와 관련해 가지고 도정이 해라, 아니다, 민주당 도의원들이 정부에 건의해라, 민주당이 책임져라, 서로 이렇게 설전을 벌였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제주 해상에서 그 통영선적 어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모두 이제 우리나라하고 이 베트남 선원 등 12명이 타고 있었는데요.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됐고 11명이 현재까지 실종 상태라고 합니다. 어서 빨리 좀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재 대응 미흡했다. 이제 작은 소형 어선들의 어쩔 수 없는 구조적인 특성이죠. 그리고 전자장비 무용 지물. 네, 해상 화재가 발생하면은 항상 똑같은 상황들이 이렇게 반복되면서 문제가 되는 점. 네, 참, 이거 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서귀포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도로 폐지 추진하는데 이것 역시 재산권과 관련한 논란이 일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고요. 사회적 경제와 함께하는 JDC 해가지고 JDC가 지원하고 있는 사회적 경제 관련 기업을 소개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17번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 적지는 않았습니다만은 JDC 지정면세점을 소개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아무리 돈을 받고 쓰는 <laughs> 기획기사지만 이게 좀 지정면세점을 사회경제적 기업이라고 소개하는 것도 좀 너무 웃기지 않은지 참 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주형 투자 유치 공존과 성장 모델을 찾다인데 두 번째로 이제 제주국제자유도시 출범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기획기사가 지향하는 바가 어떤 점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자, 첫 번째 사설입니다. 갈수록 미로 헤매는 오라 관광단지 짚고 있고요. 학교 체육관 주민 모두 공평히 이용해야라는 그런 두 번째 사설 담았습니다. 제가 주목한 오늘자 제민일보 기사는 이겁니다. 재민탑이라는 논설위원 실장의 칼럼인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갈림길 놓인 김태석 의장, 네, 제주도의회 김태석 의장과 관련한 글을 실었습니다.
뭔고 하니 지금 제주도의회가 제2공항 관련한 결의안을 통과시키면서 민주당 내부에서의 잡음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교육의원이 지금 특위 구성이 편파적이다라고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런 일도 있지 않았습니까? 이게 다 어떻게 보면 김태석 의장의 어떤 독단적인 운영, 자기만의 정치와 관련한 그런 결과물이다라고 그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여러 도의원들의, 다른 도의원들의 입을 빌려서 이런 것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김태석 의장의 어떤 그동안의 어떤 행보라든가 발언이 보는 시각에 따라서 이건 충분히 비판을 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 다른 시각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글의 구성이 좀 약간 제가 평소에 봤던 칼럼의 구성과 이게 맞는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약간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글 막판에 <laughs> 그렇죠. 이제 김태석 의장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 안팎의 비판이 일고 있는데, 마지막에는 김태석 의장이 내년 총선을 준비하는 게 아니냐, 이런 마지막 꿈을 꾸려는 게 아니냐, 이 달성 여부가 주목된다. 차라리 비판을 할 거면은, 초지일관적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김태석 의장의 행보나 발언에 대해서 일관적으로 비판을 하는 게 좋고요. 아니면 김태석 의장의 행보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할 거면 행보를 얘기해야지, 비판과 관련한 목소리를 싣다가 막판에는 갑자기 마지막 꿈 달성 여부가 주목된다? 글쎄요. 굉장히 좀 뭐지? 내가 지금까지 무슨 글을 읽었지 하는 그런 혼란을 독자에게 불러일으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논설위원 실장이나 되시는 분이 글을 이렇게 정말 쓰셨을까? <laughs> 네. 모르겠습니다. 제주신보 보겠습니다. 어선 화재 소식 톱기사로 다뤘고요. 제주특별법 개정안 국회 통과했다는 소식. 제2공항 수경 공론조사 대상 아니다라는 어제 도정질문에서 원희룡 지사의 답변에 담았습니다. 동물 테마파크 갈등, 행정은 뭐하고 있었나? 라는 도정질문 질책이었고요. 제주도가 비축 토지, 각종 대형 개발 사업이라든가 어떤 특정한 목적을 염두에 두고 토지를 사들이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제주 지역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개발 사업을 염두한 그런 토지는 사들이지 못하고 주차장과 공원 용도로만 토지 비축을 하고 있다. 한계를 보이고 있다. 이런 기사였습니다.
자, 에너지공사 사장 결정 관심. 자, 임원추천위원회가 후보 2명을 결국 도지사에게 추천을 했나 봅니다. 내정설이 돌고 있었던 전 그 정치권 인사가 포함이 됐는지는 아직 기사에서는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도지사가 내정설이 있다면 그건 당사자의 자가발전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민 혹은 죽음에도 바뀐 것은 없다. 네, 어제 자, 골든타임 24시간 실종선언 수색 총력. 자, 고유정 전남편 의부다 아들 살해 사건을 병합했다. 그러면 이제 고유정은 연쇄 살인 혐의를 받고 있는 셈이겠네요. 자, 주택 10채 가운데 한 채 외지인이 소유하고 있더라. 짙어지는 지역 경기 침체 그림자. 자, 사설입니다. 지구단위 계획 수립 지침 실천이 중요하다. 연탄 지원 부족해서 겨울나기 힘들다는데 행정의 꼼꼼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라는 사설이었습니다. 주목한 기사 이겁니다. 지금 대중교통 체제 개편 이후로 그 중앙우선 차로제에 대해서 일부 구간에서 좀 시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버스를 타고 다니는 입장에서 참 편리함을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차가 막히는 지역인데 이게 버스가 쌩쌩 달리면은 이 묘한 의문의 일승을 거뒀다라는 그런 느낌도 들긴 드는데, 제주도가 이거를 중앙 우선 차로제를 지금 확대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도령로와 노형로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신제주와 노형 지역을 연결하는 주요 도로인데요. 얘가 우회도로가 없어요. 굉장히 차량 통행도 많은데 여기를 우선 차로제를 하게 되면은 이게 교통체증이 더 심각해지는 거 아닌가. 또 현재 반대 여론도 크다. 관련해서 예산도 반영이 안 됐는데 이것과 관련해서 사업 추진에 좀 더 검토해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제주일보입니다. 네, 제주특별법은 통과했는데 4.3 특별법이 통과될지 안 될지 고비를 맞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도정질문 소식입니다. 동부가 환경수도 조성사업 말만 요란하더라. 제2공항 특위의 시작부터 삐걱. 네, 아까 정치적인 알박기를 하신 그 교육의원 그 관련 소식이었습니다.
차기도 회상, 그러니까 대선 대성호 전소. 문 대통령이 이번 사고와 관련해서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인명구조에 나설 것을 지시했고요. 내 집이 있다 없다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네, 아까 그 같은 기사였습니다. 통계청 발표 자료인데 도내 주택 10채 가운데 한 채는 외지인 소유라는 거. 그러니까 보는 시각에 따라 가지고 외지인이 소유한 것에 어떤 포커스를 맞춘 기사가 있는가 하면은 부익부 빈익빈에 초점을 맞춘 그런 기사가 있는 거죠. 탐라문화재 핵심 콘텐츠 개발이 필요하다. 자, 첫 번째 사설입니다. 노인여가 생활 문제 새롭게 접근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제주시 동문로터리 교통난 제주도의 결자 해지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주목한 것은 이겁니다. 물론 다른 신문에도 이제 관련 기사가 실렸습니다만은 그래도 제주일보가 박스 기사로 좀 어느 정도 지면을 많이 할애해가지고 요걸 꺼내봤습니다. 현장 실습을 하다가 이제 사망한 서귀포 산업고등학교 3학년 이민호 군의 사망 사고가 어제로 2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2년이 지나도 변한 것은 하나도 없다. 어제 학생문화원의 추모 조형물이 세워졌다고 하는데요. 이민호 군의 동상, 생전 모습을 담은 동상을 끌어안고 있는 이 유가족들의 이 안타까운 모습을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재발 방지 대책 마련에 좀 신경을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라일보 보겠습니다. 자, 갈등 해소 특위, 아까는 삐거, 이제는 후폭풍. Carbon Free Island 목표 달성 시각차. 네. 거의 다뤘던 내용인데, 이거 보겠습니다. 전기차 충전 자투리 시간 이용한 투어를 선밴다라는 건데요. 서귀포시가 내놓은 정책입니다. 전기차를 충전할 때 보통 시간이 좀 걸리죠. 완속 충전을 하게 되면 적어도 이제 한두 시간 정도는 걸리는데, 이 완속 충전을 할 시간 동안 지역의 명소를 돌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서귀포시가 만든다고 합니다. 취지는 좋은데 과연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선사고, 네, 양극화 심각하다. 방금 말씀드렸죠?
자유한국당 제주도당 신임위원장에 한철용 전 퇴역 군인이 선출이 됐다. 그런 소식입니다. 사설입니다. 오라 관광단지 언제까지 질질 끌 것인가? 빨리 하라는 거죠. 빨라지는 고령화, 여가 복지시설은 후퇴입니다. 오늘 주목한 기사는 이겁니다. 사실 이제 정치 기사는 아니고 이게 사회 기사인데요. 지난해에 이 버스 교통체계 개편 이후에 이 눈이 좀 많이 왔어요. 근데 이게 대중교통이 거의 마비가 되는 사태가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버스를 기다리면서 버스 운행이 중단된 줄도 모르고 거리에서 벌벌 떨고 이렇게 큰 불편함을 겪었는데, 올 겨울은 과연 어떻게 대책을 세우고 있는가에 대해서 기자가 좀 내용을 살펴본 모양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은 굉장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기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민들의 생활과 관련된 기사 중에 좀 그래도 좋은 선택과 시각적 접근이 아니었나 싶어서 골라봤습니다. 네, 고칼의 10분 브리핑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